할렐루야. 역대하 십사 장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노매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찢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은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아멘. 아사는 선과 정의를 행했습니다. 이 절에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말씀하지요. 이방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우상을 깨뜨렸습니다. 백성이 율법과 명령을 따라 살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에 평안을 주시지요. 육 절에요. 아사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평화의 시기에 미래를 위해서 성읍을 건축하고 성곽과 망대를 세워 방비하게 되지요. 백성은 기쁜 마음으로 그 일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래서 형통하게 건축했다라고 말씀하지요. 병사를 양성해서 나라를 강하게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평안과 복을 주십니다. 그 받은 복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평화의 시대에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되지요. 그저 먹고 놀고 즐기며 시간을 허비할 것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형통이 우리에게 넘치게 되지요.
어느 날 구스 사람 세라가 백만 명의 군대로 침략합니다. 그는 그동안 준비한 병사로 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울 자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말씀하지요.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께 주의 영광을 위해 싸워달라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고 구스 사람들은 도망하게 됩니다. 십이 절에요. 그들의 살아남은 자가 없을 정도로 완전하게 이기게 합니다. 십삼 절에요. 오히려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게 되지요. 십사 절 십오 절에요. 우리는 무슨 일이 생기면 먼저 내가 가진 자원으로 대항하고 그래도 안 되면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사는 그러지 않았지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받는 것을 먼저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보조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전한 힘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바라봅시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의지합시다. 그것이 사는 길이고 그것이 이기는 길이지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사가 하나님 앞에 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사가 받은 형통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사가 평안할 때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충성하며 미래를 준비하였듯이 우리도 그렇게 미래를 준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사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승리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와 영광 나타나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이겨내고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